타고난 소질이 최고의 스펙이다. 청소년 여러분, 막연한 공부나 남을 따라가는 것보다 이젠 타고난 소질로 승부할 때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청소년들이 타고난 소질을 조기에 찾고 이루어 자신의 성공은 물론 국가, 사회 발전에 이바지하기 위해 실제 경험 사례를 바탕으로 제작한 것입니다. 꿈 찾기의 완성. 내 꿈, 소질 찾는 방법이 있다. 함께 찾아가요. 소질을 찾아야 하는 이유가 있다. 1. 누구나 다 남이 따라올 수 없는 소질을 가지고 태어났다. 2. 소질을 찾으면 그 분야의 최고가 될 수 있다. 이유 1. 소질은 각자 자신이 가지고 있는 가장 큰 에너지이기 때문이다. 2. 360명 각자가 조금씩 방향을 바꾸면 각자의 소질을 찾으면 모두 1등이 될 수 있다는 논리다. 3. 어떤 고난이 와도 흔들리지 않고 이겨낼 수 있다. 이유 재미. 보람과 가치를 지속적으로 느끼기 때문에 어떤 고난도 이겨낼 수 있다. 소질, 꿈은 왜 찾기가 어려울까요? 1. 소질은 내면 깊숙이 숨겨져 있다. 2. 찾으려고 노력하거나 경험해보지 않으면 소질은 드러나지 않는다. 3. 찾으려고 노력하지 않고 나와 거리가 먼 천재만이 소질을 가지고 있다고 믿기 때문이다. 소질은 특별한 사람, 천재만이 가지고 태어난 것이 아니다. 소질, 꿈 찾는 구체적 방법은? 소질, 꿈은 바로 내 안에 있다. 직접 써본다. 경험해본다. 청소년 여러분, 직접 써보고 경험해보는 작은 행위 하나가 소질 발견으로 이어져 인생에 큰 변화를 가져온다는 사실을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된다. 방법 1. 쓰면 이루어진다. 1. 먼저 모든 것을 내려놓는다. 1. 욕심, 남과 비교 모두 내려놓는다. 2. 마음의 문을 연다. 3. 자기만의 생각의 시간, 고독의 시간을 갖는다. 이유, 이때 진짜 나를 만날 수 있기 때문이다. 2. 자신이 찾고 싶은 것을 바로 자신에게 묻는다. 1. 나는 지금 어디로 가고 있는가? 이 시기, 방황, 의문, 불안, 후회, 체념, 무기력에는 자신을 들여다보는 시간을 가져야 한다. 이유, 내면과 연결이 안 된 상태에서는 고통이 따르게 되고 이를 없애주어야 하기 때문이다. 2. 내면과 마주대야 한다. 용기를 갖는다. 있는 그대로 나, 자신의 민낯을 바라볼 때 두려움이 극복된다.
3. 자신에게 묻는다. 무엇을 원하는지, 잘하는지, 남과 다른 장점이 무엇인지 자신에게 묻는다. 자꾸 묻다 보면 자신이 찾고 싶은 일이 보인다. 내면은 자신에 대해 이미 알고 있다. 용기 있게 물어보라. 이유, 자기 자신만큼 자기를 잘 아는 사람은 없기 때문이다. 4. 꿈에 도달한다. 마음을 따라 일기, 메모를 쓰듯 써나가보면 자신이 찾고 싶은 꿈에 도달한다. 3. 쓰면 어떻게 변할까요? 1. 머릿속에 돌아다니는 여러 생각이 정리되고 내면과 일치, 합의가 이루어져 최종 결론에 이른다. 자신이 하고 싶은 일, 좋아하는 일, 잘하는 일, 자신이 찾고 싶은 일을 구체적으로 알려준다. 3. 목표, 행동과 방법이 구체화된다. 4. 집중력과 효율이 극대화된다. 이유, 자신의 내면과 일치되었을 때 진정한 힘이 생기기 때문이다. 방법이 다양한 경험, 도전을 해본다. 무엇이든지 직접 부딪혀보고 도전해본다. 도전, 경험, 고난을 통해서 자신의 꿈을 찾고 키운다. 이유, 실제로 경험하거나 도전해보지 않으면 자신의 능력, 소질, 가능성을 깨닫지 못하기 때문이다. 2. 경험, 도전을 통해 좋은 느낌을 찾는다. 3. 편안함, 재미와 가치를 지속적으로 느끼게 될 때 자기 꿈에 도달하는 것이다. 방법 3. 성격, 적성 검사도 필요하다. 1. MBTI 적성 검사, 애니어그램 성격 검사가 있다. 2. 전문기관에 의한 여러 가지의 성격, 적성 검사가 있다. 3. 자신의 성격, 소질, 적성을 파악한다. 4. 장차 진로 결정에 중요한 자료로 활용된다. 방법 4. 꿈 찾는 다양한 방법이 있다. 1. 여행, 명상, 영화, 책, 명언을 통해 꿈과 연결되는 영감, 단서를 찾는다. 단서 1. 눈에 딱 들어오는 일, 멋있게 보이는 일, 해보고 싶은 일, 단서가 된다. 2. 우연히 떠오른 직관, 영감 놓치지 않고 손으로 붙잡아라. 2. 주위 사람들, 친구, 부모, 잘한다고 칭찬해 준 것, 일기 메모의 기록, 어릴 적 장래 꿈, 해놓은 것도 꿈과 관련이 있다. 3. 주위 사람들, 친구, 부모에게 자신에 대해 장점 물어본다. 4. 이유, 이들은 소질 꿈을 찾는 중요한 단서들이기 때문이다.
꿈을 찾고 이룬 사례, 꿈 기록, 영화, 책, 명언, 실제 사례. 꿈을 기록하고 큰 부를 이룬 사례. 1953년 미국 예일대 졸업생을 대상으로 당신은 꿈이 있습니까? 라고 질문을 던졌다고 합니다. 그중 꿈을 기록하였다고 대답한 대학생 3%가 꿈을 기록하지 않았다고 대답한 대학생 97%보다 더 많은 부를 축적했다는 놀라운 기록이 있다. 메시지, 꿈 기록의 중요성을 말해주고 있는 사례. 영화, 영화 1, 기사 윌리엄. 자신의 운명을 바꾼 이야기, 천민에서 최고 기사에 오른 이야기. 메시지, 운명은 그냥 바꿀 수 없다. 철저히 준비하고 기회가 올 때까지 고통스러운 인내의 시간을 필요로 한다. 는 메시지를 우리 모두에게 주고 있다. 영화 2, 로키. 돈도 재능도 없는 무명 선수가 정상에 오른 이야기. 메시지, 무명 선수에게 우연한 기회가 찾아오고 이 기회를 놓치지 않는다. 피나는 연습과 노력으로 그동안 가슴속에 품어온 꿈, 갈망을 이루어냈다. 는 이야기로 우리에게 진한 감동을 주고 있다. 영화 3, 사운드 오브 뮤직. 견습 수녀가 상처 입은 가족을 회복시켜가는 이야기. 메시지, 자신의 꿈을 찾고 이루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험을 해보아야 한다는 메시지를 우리 청소년들에게 던져주고 있다. 영화 4, 맨 오브 러너. 인종차별에 맞서 최초의 흑인 잠수부가 된 성공 이야기, 실화. 메시지, 칼은 다시 집으로 돌아갈 수 없는 절박한 상황에서도 자신이 가지고 있던 꿈, 끈기, 열정을 잃지 않고 흑인 최초 미국 역사에 빛나는 최고의 마스터 다이버의 영예를 차지했다. 자신이 이루고자 하는 꿈이 있다면 끈기와 열정을 가지라는 메시지를 우리에게 주고 있다. 영화 5, 빌리 엘리어트. 편견, 차가운 현실에 맨손으로 부딪혀 자신의 꿈을 이룬 이야기.
메시지. 꿈을 이루기 위한 과정이 쉽지 않다. 그러나 남과 다른 방식으로 나처럼 살아야 하겠다는 열망, 그리고 편견과 차가운 현실에 맨손으로 부딪혀가며 결국 자신의 꿈을 이룬 이야기. 꿈을 접었거나 꿈을 생각할 틈도 없이 살아가는 우리들에게 진한 감동을 주고 있다. 책 1. 어드벤처 라이프. 저자 타카하시 아뉴무. 하고 싶은 일을 위해 맨몸으로 부딪히고 직접 실행에 옮긴 이야기. 실화. 메시지. 어려운 환경 속에 묻혀 하고 싶은 일을 아직도 찾지 못하고 망설이고 있고 앞으로도 망설일지도 포기할지도 모르는 우리들에게 경각심을 일으켜주는 실화에 관한 이야기. 책 2. 종이 위의 기적. 쓰면 이루어진다. 원저 헬리어트 앤 클라우저. 꿈을 실현시키는 기록의 힘. 메시지. 하고 싶은 일, 관심 분야, 지속적으로 쓰게 되면 결국 자신이 하고 싶은 일을 명확히 알려주고 놀라운 기적, 마법의 힘이 일어난다는 일기, 메모쓰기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는 책이다. 책 3. 김난도 교수, 1963년생, 서울대학교 교수. 그대라는 꽃이 피는 계절은 따로 있다. 사람은 때가 있으니 희망을 잃지 말고 내일을 준비하라는 책의 줄거리. 메시지. 사람은 시작이 다를 뿐 언젠가 바라던 그날이 꼭 온다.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끝까지 도전해가라는 청소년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를 주고 있다. 명언 1. 욕구이론 심리학자 매슬로우. 우리가 가진 능력은 쓰여지기 위해 아우성치고 있다. 우리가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할 때만 이러한 내면의 아우성을 잠재울 수 있다. 메시지. 우리 내면에는 상상도 못할 거대한 잠재력이 숨어 있어서 그 힘이 발휘되기만을 기다리고 있다. 따라서 내면과 대화를 통해 자신의 숨은 잠재력을 찾고 잠재력을 발휘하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다. 명언 2. 스티브 잡스, 1955년에서 2011년. 신제품의 실패로 자신이 만든 회사에서 쫓겨나는 역경을 딛고 다시 미래를 준비하여 12년 뒤 애플에 복귀하여 신화 같은 성공을 거둔 인물.
내부의 목소리를 가라앉히지 마라. 당신의 직감을 따를 용기를 가져라. 직관, 어느 순간에 알게 된 느낌. 이미 마음과 직관은 여러분이 무엇을 원하는지 알고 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용기를 갖는 것이다. 메시지. 바람은 한 번 지나가면 다시는 오지 않는다. 내면의 소리를 듣고 준비하라. 그리고 내면의 소리, 기회가 올 때 놓치지 말고 용기 있게 잡아라는 메시지를 우리들에게 주고 있다. 실제 쓰기를 통해 자기 꿈을 찾았던 사례. 12년간 지속적인 쓰기를 통해 자신의 꿈을 찾고 꿈을 이루어가고 있는 실제 사례. 메시지. 필자는 우연한 기회에 마음속에서 우러나오는 일을 직접 해보고 보람과 가치를 느끼게 되었고, 자신과 지속적인 대화를 하면서 써가는 일이 내면과 일치를 이루어 자신의 꿈과 연결된다는 사실을 직접 경험을 통해 알았음을 청소년들에게 전하고 있다.